3일 중부지역을 중심으로 강한 비가 쏟아지면서 천안시도 집중호우로 인한 피해가 곳곳에서 속출했습니다. 시간당 60mm 이상의 폭우가 쏟아지면서 신방동 일대에는 최고 245mm의 강우량을 기록했고 도로 침수, 하천 범람 등의 피해 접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집중호우에 따라 성정 지하차도 등 상습 침수도로가 전면 통제됐고 집중호우 시 행동요령에 대한 재난문자가 발송됐으며 천안축구센터와 홍대용 과학관, 관내 숙박시설에는 임시 대피시설이 마련됐습니다. 3일 오전 호우경보가 발효됨에 따라 천안시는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가동하고 전 직원이 비상근무에 돌입했으며 박상돈 천안시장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들은 위험지역을 중심으로 긴급 현장 점검을 실시하고 피해 복구와 안전조치 등 2차 피해를 막기 위해 모든 행정력을 동원하고 있습니다.